많은 분들이 기다리는 서초구 성뒤마을 분양 일정이 나왔습니다. 에스에이치공사 김헌동 사장이 최근 기자간담회 등을 통해 서초구 성뒤마을은 현재 인허가 절차가 남았다며 보상이 거의 완료됐고 내년 상반기 분양을 목표로 한다고 밝혔습니다. 사업지는 주변의 지하철 사 호선 사당역을 비롯해 우면산과 예술의 전당 등이 가깝습니다. 성뒤마을 공공주택은 건물만 분양하는 토지임대부 주택으로 공급하며 최근 규제 완화로 전매 제한 기간이 끝나면 개인 간 거래도 가능합니다. 사전 청약은 공고일 기준 수도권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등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공급 물량은 특별 공급 팔십 퍼센트와 일반 공급 이십 퍼센트로 배정되며 당첨자 선정 기준에 따라 우선 공급과 일반 공급으로 나눠집니다. 특별 공급 중에서 청년은 만 삼십구 세 이하 미혼 세대로 과거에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어야 합니다. 청약통장은 육 회 이상 납부에 월평균 소득 백사십 퍼센트 이하, 그리고 본인과 부모님 자산 기준 충족해야 합니다. 당첨자 선정은 오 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한 청년에게 삼십 퍼센트 물량을 우선 공급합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 칠 년 이내와 결혼을 앞둔 예비 신혼부부, 만 칠 세 미만 자녀가 있는 한부모 가족이 대상이며 청약통장 육 개월과 월평균 소득 기준 총 자산 삼억 칠천구백만 원 이하 충족해야 합니다. 당첨자 선정은 예비 신혼과 혼인기간 이 년 이내 부부 등에게 삼십 퍼센트 물량 우선 공급합니다. 생애 최초는 과거에 한 번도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으며 배우자 또는 미혼 자녀가 있어야 합니다. 과거에 소득세를 오 년 이상 냈어야 하며 청약통장 금액이 부족하면 공고일 전까지 최소 육백 이상 납부해야 합니다. 청약통장은 십이 개월 이상 가입에 십이 회 이상 납입했어야 하며 월평균 소득 백삼십 퍼센트 이하 기준, 세대 총 자산 기준 삼억 칠천구백만 원 이하입니다. 당첨자 선정은 월평균 소득 백 퍼센트 이하 세대에 칠십 퍼센트 물량 우선 공급하며 백 퍼센트 추첨제를 적용하기 때문에 행운으로 당첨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반 공급은 월평균 소득 백 퍼센트 이하로 자산 기준 충족한 무주택 세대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당첨자 선정은 삼 년 이상 무주택 세대 중에서 청약통장 납입 인정금액 총액으로 팔십 퍼센트 물량을 우선 공급 진행하며 인정금액이 부족하더라도 이십 퍼센트 물량은 공공분양 최초로 도입된 추첨제로 당첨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구원 수별 소득 기준 금액은 지금 보이는 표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